안녕하세요. 4세대 카니발 차박 캠핑 튜닝 개조 전문점 김해 카투유입니다. 이번 시공 영상은 4세대 카니발 KA4 누티크 요트바닥 시공 영상인데요. 차종은 4세대 신형 카니발 7인승이며 9인승도 모두 적용 가능한 작업입니다. 기아 KA4 4세대 신형 카니발의 바닥 모습입니다. 기존 구형 3세대 카니발과 달리 바닥에 턱이 있어서 바닥 작업을 할 때 불편함이 있습니다. 4세대 카니발 7인승 누티크 요트바닥 2열 3열 우드플로어 시공과 1열 트렁크 엠보싱 바닥 작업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카투유만의 노하우로 하부 기초 작업을 꼼꼼하게 진행하여 완벽한 평탄화, 깔끔하고 견고하게 시공됩니다. 우드 플로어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열이나 습도에 의한 변형이 적습니다. 비용과 시간을 들여 한번 작업을 완성하면 인테리어 효과는 물론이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시공한 그대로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요즘 많이들 찾으시는 시공입니다. 이번에 출시한 4세대 카니발 실내 인테리어 모든 색상과 잘 매칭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시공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카투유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